안녕하세요. 예쁘다연티비의 다연입니다. 오늘 귀여운 도남매들 도남매티비의 지우랑 지우님과 합방을 할 건데요. 왔더니 요즘 유행하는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바뀌는 거. 바뀌는 게 있더라고요. 말랑말랑이. 얘가 저희 집은 가루가 묻어나는데 얘는 안 묻어나고 진짜 소리도 좋더라고요. 느낌도.
<laughs> 누가 방구 꼈지?
<laughs> 너가.
아니야, 만두가 방구 꼈어.
어.
문어가 화났어.
일단 무서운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부터. 어떤 나무꾼이 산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 초가집 같은 걸 다 발견했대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초상화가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길래.
그쪽 안에는.
나 조금 무서운 것도 느낀데.
그래서 한번 잡아봤더니 초상화가 그 나무, 나무꾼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초상화가 창문이었거든.
<laughs> 초상화가 창문이었다고요? 이거는 향.
지윤님의 템인데 이거 향수래요. 어.
이거를 여기다 바르면은 여기 손목에 향이 나.
오!
그치?
화장품 가게 향이 되게 좋잖아요. 화장품 가게 향. 죄송합니다.
엄청 좋아.
티비 지원님 지금 들어오셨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들어오면 안 됩니다.
여자가 됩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